신천지 V-log.
오늘은 신천지 사이비 교회 탐방하러 갈게요.
제가 베드로 성당 가봤는데 제가 갈 곳이 안 돼요. 진짜. 어? 그런가?
베드로지파 이름부터가 존나. 오, 역주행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너 너는 맞다고. 너가 맞아.
아, 그래?
어.
아, 씨발.
어.
직진.
아, 내가 <laughs> 아이 개새끼야. 어그로 끌렸잖아.
나도 헷갈렸어.
<laughs> 저 뗄 뻔했다니. 나도 순간 깜짝 놀랐어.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도 교회고 저기도 교회야? 여기도 사이비 아니야?
이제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아, 여기도 사이비네.
아, 여기는 아닐걸? 저기가 그거라 했어.
김혜연이 다니는데 어디야?
그 저기 여기걸?
그 사이비 다녀?
저기 그지로 봐.
됐다 씨발. 야, 이거 차 멀리 놔두자. 혹시 모르니까.
아, 싫어.
아니 그럼 차 들고 가면 씨발 돌리다가 나 들고.
오, 씨발 놀래라.
와, 깜짝이야.
야, 갑자기 그 교주가 트럭 이거 이거 타고 오면 어떡해?
경운기? 씨발 그냐?
아, 일단 들어가기 너무 족같이 만들었네 씨발 교주가. 야, 이거 들어가는 거 맞아?
응. 걸어가다가 네가 달리기 제일 느려가지고 너 나 찍히면 어떡하냐고.
그니까.
맞긴 해.
나랑 정재는 살고 있는데 너네 도와줘 하면서 나 낫으로 찍히고 있어.
맞긴 해.
오.
신천지 예수교라 써져 있네.
그러네 씨발.
오, 그러네.
도망가.
잠만. 저, 저 뭐야, 씨.
어?
오, 누구 내리는데?
정훈이?
아, 병신아, 선물 올려, 개새끼야. <laughs> 올려, 뭐야. 아, 올리라고.
나 우리한테 온다.
야, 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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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
야야야야, 시동이 안 걸려.
야, 우리한테 오는데?
저 아줌마 차야, 저 아줌마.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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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차 있구나.
근데 저 회색같이 보이냐 차가?
어, 살짝? 어, 야, 한 사람 나타났어 씨발. 야, 저 사람이 그거다.
목사?
어.
어, 그런 것 같아. 오, 야, 옷을 보니까. 씨라고, <laughs> 올리라고.
막 한번 해볼까? 안돼 안돼.
교회 들어가 보기로 함. 뭐야, 차 한 개 나오는데?
오늘 이 새끼들 회식했구만.
아씨, <laughs> 못 올라가 이거 차가?
오, 씨발, 오, 씨발, 씨발, 씨발. 아, 장난이 올라갈 수 있는데. 꺾어야겠다. 그래. 와, 씨발. 바로 오프로드 진행시켜.
어, 잠깐만 쳐. 저 찍어줘야 돼. 신천지 예수교. 야, 이거 한번 우리 근데 정부에서 잡지 않냐 이거?
아이고.
얘 왜 멀쩡히 있냐?
도망갈 준비해놨네.
야, 이거 뭐 적어져 있는데, 여기에?
바로 티티, 바로 티티.
오, 좆됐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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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씨.
창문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존나 무섭게 생겼어, 씨발. 아! 야, 진짜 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씨발, 야.
아이,
좆됐다, 아, 좆됐다. 꺼져. 니가 빼. 어, 좋아요.
아이 개꾸러마기 쳐다봤어 우리.
그니까.
어,
존나, 아, 씨발, 이상하게 생겼어, 그냥.
네, 딱 신천지 같이 생겼다. 진짜로 개꾸러마기 봄. 어, 좆될 뻔. 우리 이제 어디 가는 거죠?
신천지 이.
종교인 이만희. 이 새끼 삼십일 년생이네.
나 개 많네.
씨발, 몇 살이노?
아, 이거 눈동자 진짜 꼬맣다니까? 진짜 없어.
개소리야, 그거 문신한 거라고.
아니, 눈동자 문신을 왜 하냐고.
씨발, 졸리니? 아, 그러네. 진짜 흰자가 안 보이긴 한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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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색깔밖에 없어 눈동자가.
봐봐.
봐보자.
봐봐.
야, 저기 저 봐봐, 봐봐.
그니까 눈이 지점만 해갖고 흰자가 안 보일 뿐이야.
아이, 씨발, 별 가치가 없어. 어, 그렇긴 하네.
아니야, 어, 좆대 저 새끼 사탄이야, 사탄.
<laughs> 아니, 아까쯤에 신천지가 뭐가 잘못된 거야, 이 지랄하면서. 갑자기 사탄이 지랄하네. 아, 재밌다, 오늘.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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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영상.